대한민국 교육을 망치는 전교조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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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공화당은 인헌고의 학생 수호연합 적극 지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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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을 망치는 민노총 전교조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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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점점 더 많은 젊은이들이 태극기를 들고 함께하고 이 어려운 시국에 눈을 떠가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일조를 하고 있고 여기 이분이 큰 기여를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공화당의 채지민 청년 당원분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주십시오.
오늘은 굉장히 슬픈 날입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우리 곁을 떠난 지 40년째 되는 날이죠. 이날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부모님을 잃어버린 날입니다. 이날 우리가 여기 모인 건 메시지입니다. 무슨 메시지인가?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을 기억하고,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을 계승하고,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을 재발견하고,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을 재창조할 것이며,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과 사상과 그의 수많은 방법론들을 다시 대한민국에 재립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여기 모이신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과 전국에서 모여주신 우파 국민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을 왜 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그의 어용 수많은 좌파 시민단체들이 지워버리려고 하는가? 박정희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은 전 세계 공산주의 연맹의 가장 큰 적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 어떤 이론이든 그 이론을 부정하는 명백한 사례가 발생했을 때 그 존속에 가장 큰 타격을 받습니다. 공산주의는 스스로 진보된 사상이다, 가장 우월한 사상이다라고 끊임없이 자기 세뇌를 하고 자기 최면을 걸어온 그러한 자기 기만의 끝을 달리는 사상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수십 년 전 출현한 박정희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발전을 통해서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를 전면 부정한 결과물이 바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입니다. 누구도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을 부정할 수 없었고 박정희 대통령이 만든 대한민국의 발전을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전 세계의 공산주의 떨거지들은 어떠한 생각을 했느냐? 그러면 박정희 대통령이 만든 그 업적인 대한민국을 망치면 되겠다!
이놈들은 자기 사상을 반성하고 자기 사상이 잘못됐다고 인정하는 게 아니라 박정희 대통령이 만든 더 우월한 자유민주주의 사상에 기반을 만든 그 작품인 대한민국을 망쳐서 자신의 사상의 우월성을 입증하겠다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등장했습니다. 벌써 수십 년 전의 일이고 대통령이 되었죠. 박근혜 대통령은 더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세상을 떠나고 미처 완성되지 못한 대한민국, 아직 자유통일을 이루지 못한 대한민국, 더 발전할 수 있는 대한민국, 세계에서 더 잘 사는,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될 수 있는 대한민국, 그 대한민국을 완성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했던 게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그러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전신인 그 수많은 좌파 떨거지, 공산주의의 광신자, 정신병적인 좌파 어용단체들은 어떤 일을 획책하느냐? 그러면 가짜뉴스를 퍼뜨리자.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리자. 박정희 대통령의 이미지를 추락시키자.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온갖 거짓 소문과 자신들의 분탕질로 끌어내려서 완전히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나락으로 떨어뜨리자. 그렇게 만들어진 게 지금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요, 지금의 망가진 대한민국인 것입니다. 여기에 모이신, 전국에서 모이신 우파 동지 여러분, 다시금 이 추운 날에 모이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뭘 해야 되는가? 우리는 박정희 대통령의 재림을 기원하기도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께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배우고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우리가 살아가는 내내 실천하고 되새기고 물려주는 것입니다. 그 세 가지는 어떤 것이냐? 첫 번째는 박정희 대통령께서 조국과 민족에 품은 무한한 사랑입니다. 누구도 박정희 대통령만큼 대한민국을 사랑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분은 대한민국을 진심으로 사랑했고 그 사랑을 목숨으로 증명하셨습니다. 두 번째, 대한민국을 포기하지 않는 강건한 의지였습니다. 아무리 대한민국이 못 살고 아무리 수많은 식민지화된 과거와 수많은 전쟁과 수많은 프락치 간첩들로 인해서 망가진 대한민국임에도 결코 절망하지 않고 결코 굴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박정희 대통령으로부터 그 불굴의 의지를 닮아야 하고 그 불굴의 의지를 이 21세기 대한민국에 계승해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인가? 방법론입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어떻게 대한민국을, 그 망가졌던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켜 세웠는가?
1960년대, 1950년대 대한민국은 지금만큼이나 엉망진창이었습니다. 더 심했지요. 전쟁으로 모든 나라는 다 망가졌고 누군가는 100년이 지나도 건설을 못할 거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어떤 방법을 이용해서 대한민국을 발전시킬 것인가? 어떠한 수단을 동원해서 대한민국을 살려낼 것인가? 어떤 방법으로 내가 있는 자리에서 어떤 수단을 동원해서 누구를 시켜서 어떤 일을 해서 대한민국을 발전시킬 것인가? 그것을 계속해서 생각하셨고 박정희 대통령은 그것을 실현해냈습니다. 여기 계신 동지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군인이셨습니다. 그 직업적인 특수성과 본인의 불굴의 의지와 출중한 능력으로 5.16 혁명을 성공시켰고 그로 인해서 대한민국은 굉장한 행운을 얻었죠. 여기 계신 여러분 중에는 군인이신 분도 있을 것이지만 군인이 아닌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박정희 대통령을 본받을 수 없느냐? 전혀 아닙니다. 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보십시오. 방금 우리 공화당 청년들은 사회주의, 공산주의에 의해서 망가진 교권, 추락한 학교, 그 속에서 투쟁하는 고등학생들, 그 학생들에 대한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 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위시한 수많은 좌파들은 우리나라 모든 사회 분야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침투해서 분탕을 쳐오고 있다. 그것에 대해서 박정희 대통령께서 수십 년 전에 대한민국을 살려내고 저 북한 관인용 범죄 집단 김일성 3대 세습 정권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었던 건 말 그대로 대한민국 전 분야에 대한 헌신과 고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전 분야에서 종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존재와 한 분 한 분의 의지와 한 분 한 분의 실천이 대한민국을 위기로부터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한 분 한 분이 박정희 대통령의 과거 정신을 계승하셔서 그 자리에서 굳건하셔야만이 대한민국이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목숨을 걸고 대한민국을 지켰고 목숨을 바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박정희 대통령께 뭘 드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우리의 방법으로 박정희 대통령께 보답해야 되고 그분의 유산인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비록 40년 전에 먼저 우리 곁을 떠나셨지만 그분이 남기신 유산만큼은 영속할 것입니다. 감사드립니다.